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서울시가 방금 금리 연 2%에서 3%대의 소상공인 정책자금 무려 1조 6천억 원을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오늘 발표했는데 내일부터 신청 접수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내용인가요? 그래서 서울시의 소상공인 분들은 무조건 이 영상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 자금 푼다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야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공문 보겠습니다. 자, 방금 발표했어요. 보면은 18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시면은 근데 18일 발표했고 19일날 조간용이래. 근데 신청이 19일부터 내일부터요. 아, 이거 급합니다. 네, 빨리 보셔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서울시 금리 한 2에서 3%대 소상공인 정책자금 1조 6천억 원. 이 잘 보셔야 되는데 좀 어려워요. 예, 이게 해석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자금 신청하십시오. 일단 두 가지로 나누셔야 돼요. 이번에 그 소상공인 서울시에서 나오는 자금을 두 가지로 나누셔야 됩니다. 첫 번째 큰 분류가 안심금리 자금 요게 있고요. 중소기업 육성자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좀 이따 표 보여드리면서 나에게 맞는 자금을 찾아갈 거예요, 우리. 자, 안심자금은 큰 틀에서 본다 그러면 고정금리고요. 3.7% 7천억 원 공급합니다. 그래서 1년 거치고 4년 균등 분할로 되어 있고요. 자, 중소기업 육성자금이라고 해서 요거는 성장기반 경제활성화 자금, 고정금리 2천억 원, 변동금리 7천억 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7천억 원, 7천억 원 플러스 2천억 원, 그래서 1조 6천억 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왜 자꾸 제가 강조드리냐면 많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이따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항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에 맞는 걸 찾아가셔야 돼요. 자, 신청은요, 서울 신보 누리집 내일부터입니다. 내일 19일부터, 오늘 18일이거든요. 목요일 내일부터 서울 신보 누리집 은행 모바일 앱에서 무방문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자, 신청은 19일부터 말씀드렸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내용입니다. 7천억 원 뭐해서 1조 6천억 원 규모다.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다 건너뛰고 막 이런 거 몰라도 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기 홍보하는 거 빼고, 막 서울시 홍보하는 거 빼고 이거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 이거 이해 못하면 이제 못 찾아갑니다. 제가 여러분과 관련된 것만 쳐드렸어요. 빨간 글씨로. 일단 안심금리 자금 있다 그랬죠? 요거야, 요거. 요거. 그럼 보이시죠? 이게 7천억 원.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뉴스 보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큰 틀에서 두 가지라고 했죠. 어떤 거라고 했죠? 안심금리 자금과 중소기업 육성자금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했죠? 자, 보세요. 표를 봅니다. 이게 하나랑 이게 하나랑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중소기업 육성자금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신문 뉴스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이게. 그 제가 알려드린 대로 보시면 돼요. 안심금리 자금, 그죠? 아까 우리가 읽었던 7천억 원과 나머지 중소기업 육성 자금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 자, 가볼게요. 안심금리 자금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이고 7천억 원이고요. 금리가 1.75에서 2.75. 이거는 금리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서울시가 보존해 주겠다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2차 보존이라고 그랬죠? 그죠? 서울시가 여러분께 1.75에서 2.75% 정도 금리를 대신해서 주겠다. 한마디로 여러분 입장에서는 낮은 금리로 받는 거죠. 근데 뭐냐면 융자 한도가 커요. 1억 원 이내입니다. 물론 다 1억 원까지 맥시멈으로 받으신 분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1억 원 이내로 받을 수 있어요. 자, 요거를 이제 자세하게 보고 오겠습니다. 요거 안심금리 자금, 요게 아마 핵심이에요. 자, 안심금리 자금 고정금리 3.7%로 7천억 원 공급, 1년 거치 4년 균등분할 이게 되어 있고요. 금방 읽었던 겁니다. 자, 변동폭이 큰 고금리 상황에서 경영 위기를 겪고 있는 소상공인분들을 위해서 안심금리 자금이 7천억 쪽으로 공급한다. 최대 1억 원까지이고 3.7% 고정금리로 자금을 융자해 소상공인이 안심하고 경영활동에 몰두할 수 있도록 계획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근데 왜 3.7%로 나오느냐, 고정금리로 봤을 때 금리는요, CD금리, 그러니까 양도성 예금 증서죠. 이 CD금리 구간에 따라서 2.75에서 1.75%의 금리를 탄력적으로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 고정금리 3.7%를 이제는 적용하는데 CD금리가 3.75에서 4.75 구간에는 고정금리 3.7% 적용된다. 아마 여러분 이게 내용 보면 몰라. 이게 무슨 내용이야 그러실 텐데 그냥 여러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3.7%에서 금리 3.7%에서 대출을 받는다. 그 언저리에서 받는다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이게 CD금리가 변할 때마다 당연히 시장금리가 변해요. 예금금리가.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만약에 CD금리가 올라간다. 그럼 그만큼 더 보존을 해줄게. 그래서 결국에는 소상공인들이 받는 금리는 3.7%, 3.45%, 3.75%, 2.75% 요 정도를 사실 보존을 해서 3.7%에 맞춰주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3.7% 나오고 보니까 3.45%, 그다음에 2.75를 보태주는 거죠. 이건 내 금리가 아니라 보태줘서 3.95%에 맞춰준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3.7, 3.45, 그 다음에 3.95. 그러니까 결국 3.7 언저리에서 맞춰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시장금리가 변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고정금리 한 3.7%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 3.7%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누가 대상이 되느냐? 안심금리 자금은 서울 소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유흥업, 도박, 향락, 투기 이런 융자 지원 업종은 제외된다고 돼 있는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자, 보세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들어있지 받을 수 있으며가 아닙니다. 그죠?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신청해서 거절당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자세히 안 나와 있어요. 조건이. 분명히 기본적인 조건이 있어요. 대출받을 때에. 이거 신청해도요. 일단은 이거는 신청해 봐야 알아요. 이런 자금들은. 없어요. 공문에 보면은 뭐 디테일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은행이나 아니면은 신보 쪽에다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를 물어보세요. 그리고 신청을 하십시오. 일단. 자, 시는 이번 안심금리 자금 공급을 통해 실부담금리가 시중금리보다 1% 이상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그렇죠. 실제적으로 낮아지겠죠. 그래서 뭐 이자 절감 효과가 기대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뭐 이런 내용이 막 신문에 나올 거예요. CD금리가 어쩌고 저쩌고. 그냥 3.7% 언저리에서 맞춰준다. 그래서 아까 제가 2.75 금리 이거는 그냥 시가 보태준다는 얘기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시가 보태줘서 3.95까지 이제 금리를 뭐 낮춰준다 이런 얘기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그냥 3.7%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뭐라고요? 안심금리자금. 중소기업 서울 소재입니다. 서울 소재 소상공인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중소기업도 신청하기 때문에 소상공인은 아마 자금이 좀 적어질 겁니다. 그죠? 네, 조금 축소가 되겠지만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이 뜻은 뭐다? 신청할 때에서 꼭 받는다는 얘기는 아니다. 심사 볼 거고요. 심사 자체가 좀 까다로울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나머지 자금이 중소기업 육성 자금이라고 그랬죠? 이 중소기업 육성 자금. 자, 표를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에요. 안심금리 자금 금방 얘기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금방 얘기했던 중소기업 육성 자금입니다. 예, 아무리 봐도 여기는 중소기업 육성 자금 없죠? 여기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변동금리도 있고 그 안에는 고정금리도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그 여러분께서 그러니까 보셔야 될 부분, 여러분과 관련된 것들 본다 그러면 이런 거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뭐 600억, 근데 보세요. 강소기업 인증기업, 여성고용 우수기업, 이건 이렇게 크게 해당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 누구나 일반적인 소상공인 분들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한번 신청할 수 있는 것들이 경제 활성화 자금, 서울 소재 중기업 소상공인 분들 4,500억 원 규모입니다. 그 다음에 포용금융자금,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 중저신용자예요. 신용평점 839점 이하이신 분들 600억 원. 그래서 내가 소상공인이고 그 다음에 신용평점 839점 이하이신 분들은 다른 거보다 이런 경제활성화 자금 아니면 뭐 안심금리 자금 이런 거보다 저는 여기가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요. 근데 이제는 요건 적습니다. 업체당 3천만 원 이내기 때문에 그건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보면 1억 원 이내잖아요. 이것도 5억 원 이내고. 그죠? 근데 신용평점이 낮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분들만 오시거든요. 여기에 이런 분들만. 그러면 내가 여기에 넣으면은 경쟁이 치열하겠죠. 일단 모든 분들이 다 오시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839점 이하만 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자금이 600억 원에서 좀 작지만은 오히려 이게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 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 생각은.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 여기다가 서울시랑 상담을 받아보셔서 여러분께서 이게 어떤 게 본인한테 더 맞는지. 왜냐면 지금 넣을 게 되게 많아요. 보세요. 이것도 해당되죠. 여기도 해당되죠. 여기도 해당되잖아. 근데 다 되진 않을 거라고 이게. 각각에 들어가서 다 되진 않을 거라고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또 접근할 수 있는 게 재중소기업 아니잖아요. 이거는 뭐 재재난을 받으신 분들이니까 이런 분들의 100억 원 들어가는 거고, 긴급 자영업 자금 요거는 550억 원짜리인데 금리가 3.3%고요. 요거는 이제 고정금리입니다. 고정금리. 업체당 5천만 원 이내인데 보세요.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임대 소상공인이신 분들. 그러면 뭐야? 경쟁이 덜 치열하죠. 그나마 다른 분들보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자영업이고 기초생활수급자고 차상위 계층이고 장애인이라면 딴 거보다는 저 같으면 긴급자영업 자금을 한번 신청해 보겠습니다. 업체당 5천만 원 이내고 3.3%면 고정금리다 보니까 나쁘지 않죠. 규모도 나쁘지 않아요. 550억 원 정도니까. 그 다음에 성장 기반 자금, 이것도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이면 되는데 1,000억 원 큽니다. 금리가 대신 좀 높아요. 3.8%에 업체당 5억 원 이내. 그죠? 보통 5억 원 이내는 중소기업들이에요. 중소기업들. 소상공인은 아마 더 적게 받겠죠. 그래서 쭉 읽어보면은 뭐 혁신형, 뭐 이런 거는 기술혁신, 경영혁신 아니잖아요. 일반 소상공인분들은. 시설자금, 이거 아니잖아요. 생계형 소상공인은 이런 거 다 안 돼. 이런 거는 솔직히 좀 해당 사항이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빨간 걸 쳐드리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는 일반 소상공인 분들 한번 지원해 볼 수 있는 것들이죠. 자, 이 얘기가 바로 아까 봤던 중소기업 육성자금 얘기입니다. 자, 한번 그냥 하나하나 볼게요, 또. 자, 중소기업 육성자금 어쩌고저쩌고 공급한다 넘어가고요. 긴급 5천억 규모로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뭘 어려운 얘기야. 예, 뭔 얘기인지 몰라 읽어도. 근데 저는 이제는 분석을 했으니까 알겠죠. 이게 중요한 게 여기 게 중요한 거야. 금방 얘기했던 거. 성장 기반 자금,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상 업체당 5억 원 이내 연 3.8% 1년 거치 4년 균등 분양 조건, 긴급경영자금 아까 다 설명드렸던 뭐예요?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한부모 가정도 되네요. 한부모 가정 대상 업체당 5천만 원 이내에 3.3% 1년 4년 균등 분양 조건.
그 다음에 경제 활성화 자금, 이것도 서울 소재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상 업체당 5억 원 이내 1.8% 금리 보전입니다. 1년 거치 4년 균등 분할 상환. 포용금융자금, 자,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서울 소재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중 중저신용자인 신용평점 839점, 4등급 이하죠. 옛날로 치면은 지금은 점수제로 하지만 옛날엔 등급이었죠. 그래서 이제 839점 이하이거나 10% 이상 고금리 대출 중인 채무 보유자 중, 자, 별표 5개 치겠습니다. 자, 이거나요. 이거나, 그죠? 이거나 신용평점 890점, 839점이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까다로워지는 거죠. 근데 이거나, 그죠? 이거나 10% 이상 고금리 대출 중인 채무 보유자 중, 그죠? 그러면 나 지금 10% 이상 고금리 대출 중인데 대출일로부터 2개월 경과한 기업 대상이고요. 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업체당 3천만 원 이내로 1.8% 금리 보전해서 1년 거치 4년 균등 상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포용금융자금, 아까 제가 그 표에서 빨간불 친 것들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빨간색 친 겁니다. 여러분과 관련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죠? 요것도 괜찮고. 자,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자, 신청 가볼게요. 신청은 서울신용보증재단 누리집 잘 보십시오. 서울신용보증재단입니다. 무방문 신청 또는 신한은행 어플, 하나은행 어플, 국민은행 어플, 우리은행 어플, 이 모바일 앱에서 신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비대면 신청이 어려워요. 난 시니어라서. 그러면 소상공인은 서울신용보증재단 누리집에 왜 그냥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 1577-6119에서 방문인을 예약해야 됩니다. 방문인을 예약하고 해당 날짜에 예약된 날짜에 지점을 찾아서 상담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전화 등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래서 공문이 딱 끝나요. 정말로 정책들이 많은데 너무 심플해요, 지금. 그죠? 제가 봤을 때 이런 정책들 보세요. 이거 하나하나 정책들이 한 5페이지씩은 있어야 돼. <laughs> 대상자가 누구고 어떻게 해야 되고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근데 너무 심플하게 나왔거든요. 큰 목록만 나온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아까 알려드린 전화번호라든지 문의를 하셔갖고요. 좀 지원해 보시겠고, 저 같으면 일단 무조건 한번 지원하고 보겠습니다. <laughs> 예, 서울시 소상공인이시라면 일단은 저 같으면은 좀 지원할 텐데, 지원하기 앞서서 내가 어떤 게 더 좋을지, 어떤 게 좋을지 한번 선택해서 아마 들어갈 것 같고요. 좀 아쉬운 점은 구체적이지 않아요, 지금 발표가. 그러다 보니까 중복 지원이 되는지 이게 나오진 않았고요. 또 한 가지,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금융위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하고 있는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 대상으로 하는 금융정책들이 있죠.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이 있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출이잖아요. 그거랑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지도 안 나와 있어요. 이게 지금. 그렇잖아요. 지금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 없다가 지금 없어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통화를 해봐야 알 수 있어요. 여러분께서 직접 내가 그 요번에 그 정부에서 하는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과 그 다음에 이번에 나왔던 이 서울시에서 나왔던 이 지원 계획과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신용보증재단에서 둘 다 동일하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한도 내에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보증서를 받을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는 기본 기대출이 있거나 아니면 한도가 다 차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나는 뭐 이미 한도가 있고 어느 정도, 그래서 그것도 받고 이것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만약에 조건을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런 내용이 사실 안 나와 있어. 명확하게 공문에 나와주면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러면서 이렇게 딱 말씀을 드렸을 텐데 그런 내용이 없어서 좀 아쉽다. 방금 이게 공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들은 아마 서울시에서 또 발표를 할 겁니다. 그럼 제가 나오는 대로 족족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긴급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laughs> 아니, 예고가 없었어요. 이게 갑자기, 아니, 그렇잖아요. 예고가 있었으면은 그 전에 했겠죠. 당장 내일부터 들어가는데 공문이 오늘 나왔잖아요. 공문이 오늘 나왔어요. 당장 내일부터인데. 그러니까 예고가 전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쉽습니다. 이런 게. 좀 소상공인 분들이 좀 준비 좀 할 수 있도록 이게 좀 미리미리 예고 좀 하고 이때부터 들어가겠다 그러면은 이제 탁 준비도 해놓고 들어갈 텐데, 야, 이건 뭐 갑자기 튀어나와 보니까, 그래서 긴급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렸고, 여러분 또 많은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의 경험담, 아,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뭐가 안 돼요, 아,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 돼요 라고 해서 이 댓글을 좀 달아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 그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서로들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서울시 소상공인 대상이라는 거, 그 다음에 내일부터 19일부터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꼭 자기가 맞는 상품을 한번 신청을 해본다는 거, 그래서 사이트 들어가셔서 꼭 해보십시오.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제가 이제는 여러분께서 댓글 적어주시는 거 다 읽고 있거든요. 보고 나서 아, 요런 부분이 더 필요하겠구나 라고 그러면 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소상공인분들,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시 소상공인이죠. 요거는 서울시에서 발표했기 때문에 조건은 굉장히 좋고요. 규모도 크고, 그래서 아마 해당하신 분들은 또 도움이 크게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사실 오늘 제가 해야 될 내용이, 하려고 했던 내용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이번에 진행하고 있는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 업력 7년 이상이신 분들은 불이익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 정부가 얘기했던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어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7년 넘었다고 해서 그 부채 비율 다 보고 까다롭게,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좀 하려고, 그리고 정부가 얘기하는 게 어떤 이유인지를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서울시가 이게 튀어나와 버린 거야. 갑자기 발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긴급하게 이제 서울시에 대한 얘기를 오늘 이제 해드렸고, 이제 내일 그 소상공인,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하고 있는, 금융위가 하고 있는, 전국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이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 업력 7년 이상이신 분들이 불이익 받고 있는 이유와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내일 방송을 통해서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힘내시고요. 오늘도 역시나 우리 여정가족님들 인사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 잘 되는 생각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려워요. 지금 너무 어렵죠. 힘들죠. 그렇다고 뭐 생각까지만 힘들면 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렵지만은 우리 생각만큼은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또 우리에게 외쳐봅니다. 하루도 빠짐없어야 되겠죠. 말이 씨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